음악 역사의 한 획을 그을 그날, 특별한 가수인 마이진, 삼십칠, 은 대담한 선택을 했습니다. 그녀는 일본의 판사인 마츠자키 시게루의 히트곡을 리허설 무대에서 부르기로 결정했습니다. 이 결정은 음악계에 충격파를 던졌으며 놀라운 파장을 일으켰습니다. 그녀의 선택은 그 곡이 성공을 거둔 시절에 새로운 생명을 불어넣는 것으로 특히 큰 위험으로 여겨졌습니다. 또한 이 곡은 판단위원인 그 판사의 개인적인 선정이었으므로 그녀의 결정에 복잡성과 도전이 더해졌습니다. 그러나 마이진이 무대에 오르자 그녀는 그녀의 정기적인 공연으로 모든 의심과 불안을 불식시켰습니다. 그녀는 마츠자키 시게루의 곡을 매우 독창적이고 혁신적인 방식으로 재해석하며 그 곡에 그녀만의 독특한 스타일과 새로운 시각을 불어넣었습니다. 그녀의 공연은 관객을 사로잡는 뿐만 아니라 재능을 자랑했습니다. 그는 그녀의 뛰어난 음악적 능력을 부정할 수 없었습니다. 마이진의 무대는 에너지와 자신감의 향연이었으며 모든 구석에서 폭발적인 놀라움과 존경을 이끌어냈습니다. 그녀는 그녀의 다이나믹한 존재감과 매혹적인 공연으로 무대를 지배하며 모두가 그녀의 재능에 감탄하게 만들었습니다. 그녀의 공연을 지켜보던 일본의 경쟁 가수들조차도 마이진의 노력을 인정하는데 주저하지 않았습니다. 그들은 그녀의 독특하고 인상적인 기술에 자신들의 재능을 비교할 위치에 있지 않다고 인정했습니다. 마이진의 리허설 무대에 비춰진 스포트라이트는 그녀의 힘과 재능을 비추어주는 동시에 그녀에게 음악계에서 희망찬 미래를 예고했습니다. 이 훈련 무대에서의 그녀의 승리한 공연은 그녀의 커리어에서 중요한 순간이었을 뿐만 아니라 그녀의 창조성과 뛰어난 정신을 세계에 알리는 강인기가 있던 히트곡을 다시 만드는 것으로 마이진은 그녀의 뛰어난 음악적 능력과 위엄을 감수하는 자신감을 보여주었습니다. 그녀는 그녀의 혁신적인 재해석으로 곡에 새로운 생명을 불어넣어 그녀가 과거를 되돌아보면서 동시에 미래를 개척할 능력이 있다는 것을 증명했습니다. 전문가와 경쟁자들의 기록에 힘입어 그리고 관객의 열렬한 지지를 받으며 마이진은 자신감 있게 새로운 커리어 단계로 나아가고 있습니다. 그녀는 그녀의 길에 있는 도전을 대면하고 음악계에서 그녀만의 위치를 마련하려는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그녀의 결단력과 재능으로 그녀는 음악적인 회오리를